여기는 밴쿠버에 있는, 아니 밴쿠버란다. 토론토에 있는 오타와 아니야?
네, 토론토에 있는 온타리오에 있는 오타와.
오타와, 오타와, <laughs> 온타리오에 있는 오타와 University입니다. 와, 진짜 나 이 학교 이것 너무 예쁘다.
다 찍히나?
어, 모르지. 지금 일주일 동안 뭐라 그랬지, 승현아?
백일 week.
백일 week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파티를 한다고 하네요. 축제. 축제가 열린다고 하네요. 와, 학교 건물들이 예사롭지 않죠? 야, 이, 이런 등도 너무 예쁘지 않니? 우리 딸내미가 이 전액 장학금으로 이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참 좋은 인생이죠? 해피한 인생이고 대학가의 이 자유로운 분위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너무 귀여워.
일부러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런 구경한다는 게 꿈만 같다.
White on white, all these diamonds, yeah, they white on white. Taking chances, had to roll the dice. Send my shooters come and take your life. Born with count a hundred thousand, start snowing with it. Going, go, thirty round clip, tell for all my niggas. Bitch, I'm on dog for minutes. You trapping hard for pennies. Hop in the frog is tennis.
제가 참 때 아니게 좋은 구경을 하고 있네요. 밴쿠버에서 십 년을 살았는데 이렇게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은 처음이네요.